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 새벽을 깨울 수 있도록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게 하시고 베풀어 주시는 주의 은혜를 따라 주의 존전으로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오니 드려지는 우리의 심령과 마음을 받아주셔서 주의 풍성한 은혜의 복으로 인도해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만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이 시간에도 친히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케 하시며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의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회복케 하심으로 오직 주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시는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고 베풀어 주시는 주의 은혜를 따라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소망이 되게 하시고 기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욱이 오늘도 세상의 유혹과 미혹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과 비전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주의 역사하심에 동참하기를 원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더욱더 그 믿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고 지금도 아픔으로 인해 자유롭지 못한 주의 성도들에게 그 믿음을 따라 하늘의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회복케 하심을 통해 오늘도 이기는 믿음 말씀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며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들이며 헌신하는 새벽 성도들에게 예비하신 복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만이 아니라 드려지는 모든 기도 가운데 역사하셔서 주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나아갈 길을 열어주시며 늘 바라는 하늘의 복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같이 함께 보실 말씀 시편 팔 편입니다. 시편, 시편 팔 편 <clears throat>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같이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오늘 시편 팔 편은 시편 백오십 편 중에 찬양시가 여러 편이 있는데 그 중에 한 편입니다. 오늘 시편을 하나님의 구원이다. 하나님의 구원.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 인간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구원이다라는 관점에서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가장 먼저 다윗이 찬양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 대한, 하나님께 대해서, 하나님께 대해서 찬양하고 싶은 것은 바로 주의 이름입니다. 다윗에게 주의 이름은 너무나 아름다운 것이죠. 온 땅에 있어, 온 땅에 있어야 할 단 하나의 이름이 있다면 그것은 주의 이름이다라는 의미에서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엘서에서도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바로 우리가 구원을 얻을 만한 단 하나의 이름이 바로 주의 이름, 바로 여호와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베드로도 증거하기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유일한 이름, 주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죠. 그렇게 다윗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많은 이름, 이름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하나님의 이름들을 보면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또한 하나님의 구원하심, 즉 우리 인간에 대한 관심이 얼마나 크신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몇 가지를 살펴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계신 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좀 더 더 깊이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스스로 계신 분이 굳이 우리 인간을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여호와 이레라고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는 뜻입니다. 이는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예비하셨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무엇을 예비하시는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호와 삼마라고도 했는데 이는 하나님께서는 어디든 계심으로 우리 인간들을 보호하고 계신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왜 보호하시는가? 결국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여호와의 여호와 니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승리하신다라는 뜻입니다. 결국 마지막 심판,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그 구원을 모두 완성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 인간에 대한 구원의 이름, 그 구원의 이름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에 대해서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윗은 주의 영광은 하늘을 덮었다라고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 영광은 하나님의 본체 자체가 얼마나 영화로운지를 우리에게 나타내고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본체가 하늘을 덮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다윗은 표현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모든 세계가 모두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지 않은 것이 없다. 하나님만이 그래서 이 온 세계를 운행하시고 다스리시는데, 즉 하늘 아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께 이 모든 세계가 속해 있으므로 하나님으로 인해 운행되고 있음을 알리는 것과, 것과 함께 바로 하나님께 바로 우리 인간의 구원도 속해 있음을, 따라서 우리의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 세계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지 못하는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즉 이 세상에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의 영향력 아래에 있으며 바로 그 속에 바로 우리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절에 보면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케 하려 하심이니이다 라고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세계를 구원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지만 그럼에도 원수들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원수들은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조롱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마치 예수님에게 구원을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오히려 그 십자가에서 뛰어보라라고 조롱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믿음 없는 교만한 원수들은 비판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과연 그런 놀라운 하나님을 누가 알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모든 세계 속에서는 아무리 어린아이더라도 겸손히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증거가 있음을, 바로 하나님을 알 수 있음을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 없기에, 믿음 없기에 원수들은 그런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거부하지만, 하지만 어린아이라도 겸손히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나타내 보이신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교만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을 부인하기에 그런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지만 어린아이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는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나타나시고 드러내 보이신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이런 눈이 가려진 교만한 자들을 향해서 경고하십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윗은 얼마든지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이 세계를 보여주면서 이런 하나님의 창조물 속에 드러나 있는 바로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하나님께서 그 속에 계시다.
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그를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라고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지으셨지만 인간만큼은 매우 인격적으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어주셨습니다. 인간을 생명으로 지어주심으로 영적인 존재로 만들어주신 것이죠. 그 이유가 어디 있느냐? 바로 이렇게 하신 것은 영이신 하나님께서 바로 영적 존재로 만드신 인간들과 소통하신다라는, 관계하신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인간들과 함께 영원히 하나님은 함께 살기를, 바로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사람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심으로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며 보호하심을 통해 바로 사람을 창조하신 그 목적에 대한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 약속을 지금도 실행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구체적인 계획은 오 절에 보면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는 사람을 다른 피조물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다라는 것을 다시 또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이 영적 존재로 만드셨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어떤 피조물도 사람과 같이 영적 존재로 만들어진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신 것은 바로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라고 하실 만큼 하나님의 계획은 사람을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케 하려는 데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시지 못할 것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또한 다윗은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도 바로 인간들에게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의미에서 육 절에 보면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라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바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것을 사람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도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세계를 운행하십니다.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의 손길을 벗어나 살 수가 없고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은 사람으로 하여금 이 모든 세계를 다스리라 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은 사람에게 이 모든 것을 맡기셨는가? 이는 바로 하나님의 역사에 사람으로 하여금 동참케 하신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영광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도록 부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즉 인간을 처음 태초에 인간을 만드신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가지신 우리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다른 피조물과는 다르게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영적인 존재로 만드신 것이죠. 피조물로서는 도저히 넘볼 수 없는 그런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특별히 하나님과 같은 영광에 동참케 하심으로 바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다윗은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땅에서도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심으로 바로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주셔서 다스리게 하심으로 우리 인간과 함께 영원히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지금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날 우리 성도에게 있어 이 믿음 없는 시대를 살아가면서 받게 되는 많은 도전들이 있지만 오늘 다윗의 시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이 세상이 점점 더 강팍해져 가고 있고 많은 질병이나 환경적 어려움으로 인해 더욱더 살아가기가 힘들어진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갖고 계신 하나님의 그 계획은 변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대한 우리 성도의 찬양, 즉 하나님의 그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그 구원함이 우리에게 변함이 없는 것처럼 바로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지 못하다면, 특별히 세상적 영향이나 가치로 인해서 하나님께 대한 성도의 찬양과 예배가 지금 우리가 소원해져 있다면 우리는 오늘 다윗의 이 고백을 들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믿음이 작아져 갈 때, 우리 믿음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 우리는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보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신 그 세계를 바라보는 가운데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그런 하늘에 대한 소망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겸손히 사람이 무엇이기에, 인자가 무엇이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도 놓지 않으신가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그런 하나님을 돌아보면서 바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견고히 해야 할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이 시간 바라기는 오늘 다윗의 고백과 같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주의 이름을 붙드는 가운데 지금도 역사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그 구원에 초청하고 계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주의 은혜와 그 영광에 동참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한 베풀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복과 은혜로 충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항상 붙들게 하시고 오늘도 베풀어 주시는 주의 은혜를 따라 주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주님과 늘 동행하는 가운데 오늘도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복과 은혜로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